안녕하세요, 제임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JMP Moto에서 스타트 모터 가드를 출시했습니다. 스타트 모터 가드는 어떤 역할을 하는지 지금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 모터 가드가 어, 왜 필요한지 먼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스타트 모터가 안쪽으로 들어가 있긴 하지만 어, 뭐 바위나 뭐 나무까지 그리고 돌출된 장애물이 여기를 어, 칠 수가 있어요. 근데 이렇게 어, 견고하게 생긴 모터가 뭐 망가질 수 있냐라고 의문을 제기하시는데요. 사실 이 모터 안에는 자석하고 코일이 들어 있습니다. 자석은 생각보다 약한 충격에도 깨질 수가 있어요. 그러면 모터가 바로 고장이 나요. 회전을 할 수 없게 되거든요. 그래서 바깥에 쪽에 삼각형으로 이렇게 보호를 해주면 좋습니다. 그리고 반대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반대쪽으로 왔습니다. 반대쪽에는 이 보이는 곳이 미션입니다. 미션. 사실은 여기는 웬만한 충격에도 괜찮습니다. 어, 그래서 어, 보호대가 없어도 되는데 한쪽만 있으면 이상하니까 어, 깔맞춤으로 맞춰서 이쪽도 어, 장착을 해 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 본 구성품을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품 컬러는 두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예, 블랙 있고요, 골드 색상이 있습니다. 아, 원하는 색상을 선택하시면 되고요. 어, 호환 차종은 R 천이백 GS 엘씨, R 천이백 GS 엘씨 어드벤처, R 일이오공 GS, R 일이오공 GS 어드벤처가 호환이 됩니다. 아, 그럼 구성품이 어떻게 들어있는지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성품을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호 가드가 양쪽으로 두 개가 들었고요. 예, 케이블 타이가 예, 네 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잡아주는 클램프도 들어있습니다. 잡아주는 클램프가 좌우 예, 두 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차대 후레임의 기스를 방지해주는 예, 테이프가 예, 여섯 개가 예, 들어있습니다. 여섯 개 들어있고, 요 클램프 고정하는 예, 볼트 와샤, 요렇게 어, 구성품이 있습니다. 그럼 어, 바이크에다가 달면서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이크에다가 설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본 바이크는 차대 보호 커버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제품은 이렇게 어, 설치가 될 겁니다. 근데 이 기존의 이 차대 보호 커버 때문에 어, 장착하기가 용이하지 못해요. 그래서 이쪽 하나를 어, 제거를 하고 어, 여기에다가 같이 묶어주도록 합니다. 아마 이 순정 차대 보호 커버에 고무 패킹으로 말려져 있을 거예요. 그러면 고무 패킹을 하나를 제거하고 제공되는 케이블 타이로 묶어주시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한번 해볼게요. 케이블 타이를, 제임스 바이크는 케이블 타이가 있습니다. 제거해 주시고 다음에 어, 삼각점이 하나, 둘, 세 군데인데 여기에다가 어, 테이프를 먼저 어, 부착하도록 하겠습니다. 테이프를 부착합니다. 테이프를 어, 굳이 부착을 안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부착을 안 하셔도 됩니다. 안쪽에도 테이프 부착, 테이프를 부착합니다. 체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요 스테인레스 클램프를 안쪽에다가 예, 걸어줍니다. 이렇게 예, 여기 반드시 뒤에 너트 용접되어 있는 부분이랑 맞아야 돼요. 그래서 예, 바깥으로 나오게 요게 이렇게 한 다음에 육각 삼 밀리미터, 육각 삼 밀리미터 렌치로 예, 조여줍니다. 일단은 가조립을 하고요. 딱 요렇게 다 맞췄습니다. 맞춘 다음에 케이블 타이로 예, 묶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케이블 타이를 말아주면 더 쉽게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케이블 타이로 묶습니다. 역시 다 세게 묶지 말고요. 어느 정도 유격이 있게끔 해놓고 나머지 한쪽도 묶어줍니다. 예, 딱 맞춰서 단단히 묶어줍니다. 그리고 이쪽에 볼트도 단단히 체결을 해줍니다. 너무 세게 조일 필요는 없습니다. 살짝 이렇게 조여주시면 됩니다. 이 케이블 타이는 예, 잘라 주시면 됩니다. 이쪽에 충격을 받았을 때 스타트 모터를 지켜주고 이 제품만 손상이 되게 됩니다.
반대쪽도 설치를 해 보겠습니다. 반대쪽 같은 경우에도 차대 보호 커버가 있기 때문에 이쪽에 케이블 타이를 먼저 하나 제거를 합니다. 제거를 하고, 그리고 어, 튜닝 파츠 중에는 사이드 스탠드 센서 보호 커버라고 있는데, 어, 이 제품이 달려 있는 경우에는 어, 케이블 타이가 두 개가 묶여 있는데 이쪽 하나만 예, 제거를 해줍니다. 제거를 해주고 어, 요 위에다가 테이프 바르고 요쪽도 테이프 바르고 요 위에도 테이프를 발라줍니다. 테이프를 부착하겠습니다. 이쪽은 어, 사실 되게 강합니다. 강한데 드레스업 효과가 있으니까 같이 해주시면 좋죠. 한쪽만 하기에는 좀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양쪽을 같이 해주시면 좋습니다. 자, 스테인레스의 클램프를 이렇게 체결하겠습니다. 이렇게 눌러서 밑에 너트 구멍이 보이게끔 이렇게 약간 성형을 해줍니다. 그리고 예, 가드를 조립을 합니다. 예, 와샤 이렇게 집어넣고 예, 육각 삼 밀리미터 렌치로 가조립부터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예, 가조립을 합니다. 조립을 하고 예, 케이블 타이로 아래쪽은 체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래 보시면 어, 사이드 스탠드 센서 가드 그쪽 어, 라인으로 빼냅니다. 케이블 타이를 이렇게 해서 예, 빼냅니다. 지금 예, 세게 클램프 하는 게 아니라 살짝만 이렇게 해주고요. 뒤쪽에 고정은 어, 요 차대 보호 커버랑 같이 합니다. 요 케이블 타이 꼭다리를 살짝 이렇게 굽히면 잘 더 말려서 케이블 타이가 내려올 거예요. 이렇게 케이블 타이를 이렇게 뺍니다. 빼고 최종적으로 위치를 한번 예, 확인을 합니다. 제 위치에 있는지. 그리고 케이블 타이를 꽉 묶어줍니다. 이렇게 해서 꽉 묶어주시고 위쪽에 어, 클램프, 클램프도 어, 꽉 조여줍니다. 그래서 너무 세게 조일 필요 없어요. 다 조이고 살짝만 이렇게 더 조여주시면 됩니다. 케이블 타이를 잘라줍니다.
이쪽은 사실 뭐 제가 몇 번 말씀드렸지만 뭐 보호 성능보다는 dress up으로 이렇게 하면 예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JMP Moto 신제품 스타트 모터 가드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JMP Moto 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